자, 이번 시간엔 지 백이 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로 다른 색이 칠해진 열 개의 공이 있다. 이 주머니에서 다섯 개의 공을 꺼낼 때 특정한 두 가지 색이 칠해진 공을 꺼내는 경우. 자, 여기 위에서 보듯이 특정한 것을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는 것은 이미 특정한 것을 포함한다는 것은 뽑아놓고 계산하는 거고, 포함하지 않는 거는 밖으로 꺼내놓고 계산하는 거니까 이미 뽑았다고 생각하고 뽑는 거, 그치? 아니면 이미 뽑지 않았다고 생각하니까 개수를 이제 줄여서 뽑는 거죠, 특정한 경우. 따라서 열 개의 공 중에 특정한 두 가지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열 개의 색, 빨주, 노초, 파남 뭐 이렇게 있을 때 빨주를 빼내면 여덟 개가 남겠죠. 그런데 다섯 개 공을 꺼내는데 이미 두 개를 뽑았으니까 세 개만 더 뽑으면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여덟 개 중에 세 개 뽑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팔, 칠, 육에 삼, 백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어, 육, 육 날라가서 오십육까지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집합에 관한 문제 지 공, 어, 일공삼. 자, 윤, 어, X는 십 이하의 자연수니까 이런 건 이제 써보라고 그랬죠. 삼, 사, 오, 육 그냥 써. 왜냐? 조건이 여기 있잖아. 근데 원소의 개수가 네 개야 된대. 맞지? 원소의 개수가 네 개야. 근데 가장 큰 원소가 칠이 돼야 된다니까 칠 말고 세 개를 더 뽑아놓으면 되겠습니다. 근데 뽑기니까 순서가 이제 관계가 없는 거야. 조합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생각해봐. 가장 큰 원소가 칠이 돼야 되니까 뭘 뽑으면 안 돼? 어, 특정 원소를 제하라 이거죠. 팔, 구, 십을 절대 뽑으면 안 되지. 그러면 이제 칠은 이미 뽑았다고 생각하고요. 나머지 몇 개가 남았어? 여섯 개가 남았어. 여섯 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아내면 돼. 그렇지. 세 개를 뽑아내시면 돼요. 육, 오, 사에 삼 팩. 삼 팩은 육이죠? 어, 삼, 이, 일 쓸까 그냥? 그치. 삼, 일 점점 이렇게. 따라서 정답은 이십까지가 되겠다. 어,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됐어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체험관. 그럼 다 체험관이 이렇게 있어요. 뭐 체험관이 있어. 이건 이제 다 다른 거야. 이때 두 학생이, 두 학생이 있습니다. 두 학생. 그러면 체험관을 우리가 A, B, C, D라고 놓고 사람을 large A, large B라고 놓을게요. 자, 이때 체험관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여 관람하고 한대. 이 두 학생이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선택하려고 한대요. 자, 그런데 두 학생이 선택하는 두 개의 체험관 중에서 한 개만 같은 경우는 뭐냐? 자, 그럼 일단 A라는 친구가 먼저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먼저 체험관을 선택하게 시킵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A라는 친구가 만약에 A하고 B 선택을 했다고 쳐. 아니면 뭐 비씨를 선택하든 비디를 선택하든 했단 얘기지. 그럼 B는요, 한 개만 같아야 되니까, 자, 만약에 A, B를 선택했을 때는 경우를 따지면 되지. 자, B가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일단 A일 때는요, B를 선택할 수 없으니까, 그렇지, 에이씨를 선택할 수 있고 에이디를 선택할 수 있고 에이이를 선택할 수 있어. 뭐 A가, 아, 그러니까 A가 겹친다고 생각하면, A가 겹친다라고 생각하면 세 가지가 나오고요. 요번엔 B가 겹친다고 생각할 수 있죠. B가 겹친다? 표현이 좀 그런가? B가 겹친다. 그럼 B가 겹치면 A는 빼고 생각해야 되니까, 그치? 그래 안 그래? 음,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B가 겹친다니까 B는 B, B하고 C, A를 빼놓고 하면 되니까 B, D, B, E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세 가지, 어, 이렇게 되겠죠. 뭐가? A가 먼저 다섯 개 중에 두 가지 전시관을 택했을 때 대하여, 각각에 대하여 세 가지, 세 가지, 그렇죠? 어, 합이 여섯 가지. 따라서 오씨 투에다가 여섯 가지를 곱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씨 열 가지, 열 가지에다 육 곱하니까 육십 가지가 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A를 먼저 선택하게 하고, 그럼 두 개 선택했을 때 B가 요거 선택하면 하나 겹쳤으니까 요거 빼고 나머지 세 가지, 요거 겹치면 요거 빼고 세 가지, 특정한 것을 제하라 이런 얘기죠. 됐습니까? 자, 백오 번은 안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읽어보시고 쭉 읽어보시고 마무리를 치시는 아주 쉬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지 백육 번 갑니다. 자, 백육 번 같은 중학교 출신의 현우와 지석이를 포함한 여덟 명의 선수를 네 명씩 두 조로 나눈대. 두 조. 조 나누기. 자, 조 나누기인데 현우와 지석이가 다른 조에 편성한대요. 근데 조 나누기는 뭐 일 조, 이 조 이게 다른 게 아니잖아. 그럼 먼저 현우하고 지석이를 이렇게 따로 하나씩 넣어버리면 되죠. 여기다. 바뀌는 건 상관없는 거죠. 어차피 조니까. 조 나눈다니까. 그러면 여덟 명 중에 두 명 빠졌으니까 여섯 명이 남았잖아. 그치? 맞습니까? 어, 여섯 명이 남았잖아. 그치? 여섯 명을 이제, 어, 여기다가 세 명 뽑아 놓으시면 되죠. 왜 여기 네 명 들어가야 되고 네 명 들어가야 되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여기 뭐 자리가 있다고 쳐. 이렇게 자리가 점선으로 조합이니까 뽑아내기만 하면 되잖아. 그럼 여기 세 자리 남고 세 자리 남았으니까 이쪽에 세 명 뽑으면 돼. 그럼 나머지 이쪽은 알아서 세 명 중에 세 명 뽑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없어져도 되니까 육 씨 삼이 되겠다 이런 얘기야. 육 씨 삼 자주 나오고 있죠. 육 오 사 나누기 육. 그래서 이십 가지가 되겠다.
맞죠? 음. 자, 이제 조금 긴장하셔야 됩니다. 자, 이걸 위해서 설명을 좀 빨리 했어. 자, 근데 요거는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림같이 아홉 개의 칸으로 나눠진 상자의 정사각형에 번호가 다 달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있어요. 물론 바코드도 있네. 이 아홉 개 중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두 개 숫자를 선택하려고 합니다. 선택한 두 개의 숫자는 서로 다른 가로줄에 있어야 되고요. 또 선택한 그 두 개의 숫자 같은 거야. 서로 다른 세로줄이 있어야 되고요. 뭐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설명했네. 예를 들어서 일과 오를 선택하는 거는 된대. 근데 삼과 구는 왜 안 된대? 다른 가로줄. 여러분 이게 가로줄이고 이게 세로줄이잖아. 다른 가로줄에 있지만 같은 세로줄에 있으니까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가지수가 몇 가지냐? 아우, 내가 여기 체크가 돼 있네. 예, 몇 가지냐 이거. 최대가 스물한 가지입니다. 이건 그냥 나눠주시면 되는데 조심할 게 이제 하나가 있죠. 뭐가 조심해야 돼? 그냥 해보시면 돼요. 겹치지 않게 하면 된다고. 자, 일, 제일 위에서 여기 일을 뽑았다. 일부터 출발합니다. 일 뽑으면 일, 이, 일, 삼 안 되고 일, 사 안 되니까 일, 오 뽑아도 되고요. 일, 육 뽑아도 됩니다. 자, 일, 오 뽑으면 다른 가로줄, 다른 세로줄. 일, 육 뽑아도 다른 가로줄, 다른 세로줄. 일, 칠은 안 되죠. 어, 같은 세로줄이니까. 그럼 일, 팔, 일, 구 이렇게 순서상 그냥 놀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지 됐고요. 이를 뽑았을 때, 자, 근데 숫자를 뽑는 거잖아. 그럼 일, 오를 뽑아낸 거니까 나중에 오, 일 뽑은 게 있으면 빼버리면 되죠. 안 세면 돼요. 그럼 이 뽑았으니까 이, 사 되겠죠. 이, 사 되고 이, 육 되겠죠. 이, 일, 이, 삼, 이, 오 안 되고 이, 칠 되겠죠. 이, 팔 되겠습니다. 네 가지고요. 삼 뽑겠습니다. 삼, 일, 일 안 되고 삼, 사 되겠습니다. 삼, 오 되겠습니다. 삼, 육 안 되고 삼, 팔도 안 돼. 아, 삼, 구 안 되죠. 삼, 칠 되고 삼, 팔 되는데 현재 잘 보시면 두 숫자를 뽑는 거니까 겹치는 게 있나 확인해 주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겹치는 게 있나 확인해 주시면. 자, 이제 사로 넘어가 볼게요. 사로 넘어가니까 사, 일, 칠 빼고 사, 이. 원래 되는데 여기 이, 사가 있잖아요. 어, 사, 이는 안 세주시면 되는 거야. 그냥 여러분이. 그럼 사, 팔. 자, 사, 팔. 사가 시작한 게 없으니까. 그쵸? 없죠. 사, 팔 써주시고요. 사, 이, 사, 팔, 사, 삼. 사, 삼은 삼, 사에 겹쳤으니까 안 써줍니다. 사, 삼. 사, 사, 구 되겠죠. 큰 숫자는 이미 쓴 적이 없으니까 사, 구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여러분 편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아니? 맞아, 안 그래? 그럼 오 합니다. 그럼 오, 오, 일, 오, 삼. 오, 일 여기 있죠. 어, 삼, 오에서 오, 삼 겹치니까 오, 일, 오, 삼 빼고 오, 사, 오, 육 안 되고 오, 칠, 오, 칠, 칠, 오 없나? 오, 칠 없네요. 오, 칠, 오, 구도 아마 없을 거야. 큰 숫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미가 아니라 큰 숫자는 아직 없을 것 같습니다. 오, 구.
그 다음 육. 육인데, 자, 여기 육, 삼, 구 지우고 육이, 육이 여기 있죠. 육이 있죠. 육이나 이육 같은 거 했을 때 두 개 뽑으라니까 육, 일도 있을걸? 그쵸? 육, 사 안 되고 이 밑으로 내려가야 돼. 육, 칠, 육, 칠 없죠? 어, 육, 칠, 육, 칠. 다른 세로줄, 다른 가로줄. 육, 팔, 육, 팔, 육, 팔 없다. 어. 되냐? 자, 이렇게 보면 칠부터 겹칠 거야. 자, 칠, 칠이, 칠, 오. 칠, 오 있고 칠이 여기 있죠. 칠, 삼, 삼, 칠 여기 있죠. 칠, 육, 육, 칠 있으니까 칠은 없어집니다. 못 뽑아요. 앞에 써먹었단 말이야. 됐죠? 어, 팔. 그럼 팔도 같은 라인 안 되니까 팔, 일, 팔, 사, 팔, 일, 팔, 사, 사, 팔 여기 겹치고요. 팔, 삼, 삼, 팔 겹치죠? 팔, 육, 육, 팔 겹칩니다. 다 팔도 없어. 구 해볼까? 구. 구 여기 안 되고 여기 안 되니까 구, 이, 구, 이, 이, 구. 어, 구, 이 없네. 그쵸? 어, 이, 구를 아까 안 한 거야? 이, 구 안 했네. 이, 사, 이, 육, 이, 칠. 아, 이게 이, 구구나. 아, 또 학생들이 선생님 실수했다고 이미 알고 있겠다. 이, 구, 이, 구, 이, 구. 여기 잘못했습니다. 이, 구. 어, 구, 이 없고요. 구, 이, 구, 일. 그쵸? 어, 구, 사, 구, 오. 구, 사, 구, 사 있고 오, 구 있죠. 이게 다야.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열두 가지에다가 아, 여섯 가지, 열여덟 가지가 되겠다. 그래서 열여덟 가지. 자, 그 다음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백구 번. 요거는 생각보다 쉬워요. 문제를 잘 읽으셔야 돼. 자, A 집합이 십 이하의 자연수고요. B 집합은 육 이상 십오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자, 됐습니다. 그러면 자, A, 여러분 이제 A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 써버려 이런 거. 여러분 이렇게 이런 어려운 문제잖아. 그렇죠? 그럼 조금 어려운 문제니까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쓰고요. 교집합이 뭔지 한번 분석을 해놓습니다. 항상. 육, 칠, 팔, 구, 십, 육, 칠, 팔, 구, 십. 자, 그래서 어떤 X라는 집합은요, A의 부분 집합이라니까 이렇게 그려놓은 거야. 그 다음 합집합의 개수가 열두 개래. X와 B의 합집합이 열두 개인데 이거를 만족하는 집합을 구하는데 여러분 보러 하라는 게 아니라 읽어보라는 얘기야. 자, 그럼 읽어볼게. X가 A이므로 이런 그림이 되고요. 세 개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때 지금 여기 보시면 엑스 원과 엑스 투로 나눴는데요. 엑스 원이라는 거는 여러분 집합 많이 했잖아. 어, A 빼기 B, 즉 여기 부분에 들어가는 부분 요, 요, 요거를 엑스 원이라고 놓은 거예요. 요, 요거. 요렇게 빨갛게 선생님이 칠하는 걸 엑스 원이라고 놓은 거고요. 엑스 투는요, 파란색을 가져올게요. 어떤 걸 엑스 투라고 놓은 거야?
엑스 투. 그렇지. 교집합 여기 보이십니까? 이 교집합 안에 들어있는 요 부분을 엑스 투라고 놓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그 전체 진짜 large X는요. 빨간 거 엑스 원, 빨간 거 엑스 원, 파란 거 엑스 투. 이 두 개 합집합. 그리고 두 개는 공집합이야. 지금 겹쳐 있는 게 없다. 해서 구해보겠다는 거야. 자, 일 번 봅니다. X와 합집합 B, X와 합집합 B의 원소 개수가 열두 개이고 B가 열 개니까. 자, 여기 보세요. 보세요. 어, 뭐라고? 에, X와, X와 이 합집합 원소가 열두 개 B니까 지금 어차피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들어왔잖아요. 여기 보시면 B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그치? 요렇게 해서 아까 선생님이 여기 엑스 투고 에, 보이나? 어, 자, 이렇게 놀라요. 지금 이게 엑스 원이고 이게 엑스 투인데 결국은 이게 X잖아. 그럼 X와 B의 합집합의 개수 걔 열두 개, 여기 열두 개를 만족하라고 조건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얘가 열 개래잖아. 얘가 열 개니까 여기는 몇 개냐 이거야. 이건 두 개다. 그래서 가는 두 개다 이렇게 나오십니다. 개수가. 그 다음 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래서 가능한 집합 개수가 몇 개냐 이건데, 여기 두 개가 나오는데 이 녀석은 어디에 속하는 거냐면 지금 A 빼기 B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A 빼기 B 안에. 그럼 A에서 B를 빼보면 교집합을 제하면 다섯 개가 남죠. 이 다섯 개 중에 그치 뭐가 될지는 모르는 거지 여기가. 그래서 나에 들어갈 거는요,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아내시면 돼요. 이 다섯 개 중에 두 개, 일, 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집합의 개수를 말하는 거니까. 만족시키는 집합의 개수 오씨가 돼서 나는 열 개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 그 다음 이 번 읽어보면 엑스 투는 교집합 안에 속해 있는 거잖아. 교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가능한 개수는 몇 개냐. 교집합이 아까 다섯 개라고 그랬잖아. 다섯 개. 교집합 다섯 개. 다섯 개. 따라서 이 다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의 오 제곱이니까 삼십이 개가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세 개를 다 더해라 그런 말이니까 처음에 이 하고요. 여긴 오씨 열 개 하고요. 삼십이 개 더하시면은 열두 개, 사십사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십사 개. 아이고, 흔들리네. 저 다시 여러분이 리듬을 타서 읽어보신다. 자, 요거, 요거 중요합니다. 그죠? 문제. 어, 고 이천십구 년 삼월 고이나 나형 십구 번 문제. 네. 여러분이 흐름을 따라 집합을 좀 잘 아시는 분은 잘 따라가셨으면 크게 문제 없게 해결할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